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한 시 쪽 새로운 승자 고고 김준석 선수입니다. 현재 일 킬 중. 그리고 일곱 시 토스 팔십팔 신각수 선수. 토스의 대장 카드죠.
네, 일단 서로 입딜은 시원하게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서로 내가 죽여주겠다.
네, 게임도 시, 게임도 시원시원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주겠다. 네.
일단 테란은 barrack 더블,
네.
토스는 무난한 빌드를 타고 있고요.
게이트 코어.
오, 앞마당에 pylon 지으면서 일꾼이 어디로 오는지 보겠다.
아, 네. 자, 원서치는 아니네요.
네, 세로만 확인하고 십오 콘 바로 박았습니다, 테란은. 이러면 토스는 대각이란 걸 얼추 알 수 있는데 그래도 사업을 찍었어요.
네.
이러면 이십삼 대까지는, 아, 푸드라까지는 찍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마린 한 마리 나와 있습니다. 자, 앞마당 여부는 확인을 못했죠, 토스.
테란 입장에서도 dragoon이 지금 일꾼을 쫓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벙커를 최대한 늦게 지으면서 게임을 할 수 있어요.
네. 빌드 자체는 일단 테란이 굉장히 기분이 좋죠?
저 많이 좋죠, 이거는.
네. <laughs> 대건이, 대건, 대건이 수고했다. 내 벤츠. 아, 응원을 했는데.
그러게요. 제가 진짜 많이 응원했는데
네.
경기력 좋았습니다, 그래도.
그렇습니다. 자, 슈퍼스타 각수님을 응원하는 probe 열두 시 확인.
그래서 토스는 무난한 이십오 로보.
이게 신각수 선수가 무난하게 가면 진짜 잘하거든요.
네.
근데 무난하게 가는 걸 잘 못해서 맨날 죽, 죽는 건데.
아. 네. <laughs> 근데 지금은 굉장히 무난하지 않나요? 비록 이제 테란이 유리하긴 하지만.
그쵸? 약간 이런 플레이 스타일 갖고 있는 선수들이 조금 불리해도 후반 가면 내가 이긴다.
네.
약간 이런 마인드로 게임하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음. 네. 오, 마린 벙커에서 튀어나와서.
전체적으로 고고님 플레이가 약간 기민, 기민합니다.
네. 아, 토스가 dragoon이 다 뛰진 않네요. 셋업이면은 사실 다 뛸만 했는데 아직은 빌드 확인을 못해서 한 마리만 때리고 있고요.
저 다 뛰어도 되는데,
나머지 dragoon은 앞마당 쪽에 세워놨습니다. 테란은 투팩, 투 머신 샵.
그러면서 배제하지 않고 터렛까지 안전하게 지어주고 있고요.
네. 그쵸. 토스 지금 솔라님이 삥도 거의 못 뜯었다 했는데
네, 토스는
일단은 네.
원팩 원스타를 대비해서 한 육 분대 지금 dragoon을 올려놓고 있는데,
네. 없죠?
네, 없죠. 근데 토스도 지금 뭐 이렇게 병력을 꾸준히 찍으면서 한 플레이는 아니어서 그 나름 일꾼 잘 찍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삼 탱크 모였고요. 어, dragoon 한 마리도 그냥 마저 빼네요. 옵저버가 이제 나오는 타이밍이라.
네. 데자뷰 같은 경우에는 언덕을 끼고 있는, 센터가 언덕을 끼고 있는 맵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나가, 센터에 나가서 테란의 병력을 좀 억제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테란은 지금 오 탱까지 찍었는데 오 탱에서 한번 나갈 수 있습니다.
그쵸.
지금 업그레이드 다 돌리고 있거든요, 머신샵.
토스는 아직까지 투 게이트 삼용이 넥서스가 올라갑니다.
어, 근데
탱크 봤어요.
되게 멀리 먹었네요, 삼룡이를. 여섯 시를 먹었어도 됐을 텐데.
어, 네, 말씀해주신 대로 dragoon이 좀 나갑니다. 전진을 해주죠.
어, 근데 이게 옵, 옵저버가 뒤로 오면 안 되고 앞에서 봐야 되는데
네. 근데 아까 이제 들어갔던 옵저버가 탱크 존재를 확인했기 때문에 자, 또 다시 올라갑니다.
예상은 하고 있을 텐데
봤죠? <clears throat>
저 살짝 아래쪽으로 빼줬다가 탱크만 옵저버로 위치 보고
어, 서로 엇갈리나요? 자, 어, 오히려 토스가 이러면?
어, 덮쳐야죠, 지금.
토스가 언덕 쪽.
덮쳐야죠.
자, 탱크, 탱크, 탱크 점사해줘야죠.
어, 잘 싸웠거든요, 토스? 어, 근데 어, 점사를
두 마리, 세 마리.
오,
자, 나쁘지 않습니다. 어, 탱크는 다, 다 먹을 것 같아요. 다 먹었습니다, 탱크.
오, 잘 싸웠죠? 엄청 잘 싸웠습니다.
이야, 진짜 잘 싸웠습니다. 그리고 마인 피해도 그렇게 많이 입지 않았어요.
그쵸. 지금 이 뒤에 돌아간 투 벌처에 피해만 입지 않으면 토스는 넥서스를 짓고도 막은 거라서.
네. 어, 근데 돌아오는 길에 좀 투마인? 와, 이것도 미리 예상을 하고,
오, 오히려 좋아. 예상했을까요? 했겠지?
그쵸? 야, 일단은 지금까지 플레이는 신각수 선수 굉장히 깔끔합니다.
저 본인이 원하는 더없이 무난한 상황, 토스 입장에서.
네. 자, 테란은 육 팩 올라가고 있고요. 토스는
뭐 토스는 그 육팩을 다 보고 있죠.
네, 아직까지는 이제 육 게이트.
옵저버가 정확하게 팩토리 위에 떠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게이트 맞춰 지어주면서.
네. 어, 근데 자, 삼룡이 쪽에서 dragoon이 빠진 틈에 vulture가 추가로 나와줬습니다. 자, vulture.
오, 오늘 마인도 안 밟는데요?
어, 네.
바로 밟아버렸고요.
자, 이 vulture 한 마리에 좀 휘둘리네요. 여태까지 이제 피해를 안 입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잘 막아줬고요.
저 토스는 지금 테란이 팩토리를 빡세게 늘린 걸 봤기 때문에 테크 굳이 탈 필요 없습니다.
네.
그냥 게이트에서 병력만 찍으면 돼요.
그렇죠. 지금 옵저버가 다 보고 있어요. 게이트, 팔 게이트.
어, 사, 사, 삼룡이 멀티 캐야죠? 어, 이제 캐네요.
<clears throat> 네. 자, vulture가, 오, 잠시만요. 지금 삼룡 쪽에 나가, 나가 있는 vulture, vulture 네 마리가, 어, 앞마당 들어가나요? 아, 들어갑니다.
아이고야.
아, 사벌처가 들어오네요.
이게 한 번 흔들리기 시작하면 계속 흔들리거든요, 토스는.
그렇습니다.
아주 이 깔아져 있는 마인도 까다롭고,
네.
이 타이밍에 지금 미네랄 빡세게 모아서 질러 찍어야 테란이 한 방을 막을 수가 있을 텐데,
아, 그렇습니다. 지금, 아, 벌처에 좀 많이 흔들렸어요. <clears throat> 고고 선수가 빈틈을 잘 찾았네요.
그럼에도, 네, 그쵸. 이건 잘 들어갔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스가 뭐 테크를 탄 게 아니라서 지금 병력은 찍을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발질 나왔고요.
테란도 토스의 본진을 봤기 때문에, 테크 안 올린 걸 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압박만 주고 삼룡이를 지을 수, 아, command 지었네요, 본진에.
자, 삼룡이 짓고 있습니다.
굳이 봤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도 가지 않는 거죠.
음.
어, 앞마당.
토스도 삼 멀티 command를 받기 때문에
네. 앞마당 쪽에 tech가 올라가네요. Stargate랑 Templar Archive. 오늘 다시 아이 돌아가는 경로를 아예 차단을 해줬습니다. 삼룡이 쪽은.
테란 command를 받기 때문에 토스는 지금 째야 되는 타이밍인데 좀 mine 하나 때문에 못 째고 있어요.
네. 음, 네. 자, 옵저버가 나와 있는데 아니면 zealot 발질이 가서 mine 정리해도 되거든요.
그렇죠. dragoon도 기본적으로 약간 언덕 밑에 있을 게 아니라 위에서 언덕을 좀 잡아놓고 플레이하는 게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삼룡이 노리려고 했는데 dragoon 바로 수비 다섯 시 지어줍니다. Command도 열두 시 쪽으로 이제 옮겨줘야겠죠. 날아갑니다.
토스가 저 옵저버 하나로 factory 개수랑 command 그리고 테란의 tech까지 다 볼 수 있어서
네. 음.
테란은 좀, 토스는 좀 더 째도 되거든요.
네.
이러면서 아홉 시. 그러니까 이 멀티가 여섯 시였으면 아마 지키는데 훨씬 수월했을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아마 삼 멀티가 다섯 시 본진이 되었을 텐데.
열두 시 쪽은 드라만으로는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한번 병력을 몰아, 이걸 들어가나요, 토스?
오, 오, 안 되죠.
빼야죠? 어.
이거는 많습니다. 탱크.
아이고, 센터에서, 센터에서 zealot이 mine 다 밟고 있습니다. 토스도 테란 병력을 열두 시로 살짝 몰았기 때문에 정면을 한번 노려볼 만도 한데,
네, 테란 공일업입니다.
네, 일단 tech를 탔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하지 않는 모습이고요.
자, 토스도 미리 이제 starting, 타 starting에 probe를 보내놓는 게 좋지 않을까요?
사실 이미 지었어도 상관없을 타이밍인데 이게 늦춰지면 평생 못 먹거든요.
네.
테란이 나와지는 순간 언덕을 잡기 때문에.
네. 자, 갑니다. 다섯 시 쪽으로 probe 한 마리.
일, 일업 됐고요. 이제 테란 병력 방금 일, 일업. <clears throat>
네, 공이업은 이미 찍혀 있습니다.
반달곰 곰님 별풍선 백육 개 감사합니다.
아, 반다리 백육 개 고맙다.
이걸 이 타이밍에 들어가나요? 마인이 너무 잘 깔려 있는데
오, 마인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질러 밀어 넣습니다. 오,
어, 아비터를 찍었는데 굳이 소모를.
어, 그래도 탱크, 어, 그, 그냥 들어가나요?
근데 이렇게 되면 열두 시에 있는 탱크가 그냥 그대로 오면
그쵸?
토스는 뭐, 뭘로 막죠?
어, 자, 열두 시?
이거를, 아, 이걸 완전 다 소모해 버렸어요.
어, 그러네요. 완전 싹 다.
이러면 인구수가 똑같아지는데요?
십삼 게이트가 있기는 해요.
아니, 근데 토스가 지금 다섯 시 멀티를 지어서
네. 시원하게 일단 토스는 소모를 해버렸는데,
테란은 지금 공이업 되는 순간 vulture 쭉 찍어놓고 나가도 지금 팩토리가 굉장히 잘 늘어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지금.
네. 아, 다섯 시. 다섯 시는 포토 지어지기 전에 벌처가 왔고요.
제가 봤을 때 이거 그냥 취소하고 막을 병력 찍는 게 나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아, 이제 넥서스가 완성이 돼버렸네요.
음. 어, 자, 의외 타이밍에 공격을 들어갔는데, 그렇게 좋은 공격이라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테란이 아홉 시에 vulture 갖다 놓은 걸로 pylon을 두 개 놨겠죠?
자, 깼습니다. 근데 포토가 이미 네 개 지어져 있어서 요거는 막을 것 같고요.
테란도 지금 토스 병력 한 부대 정도가 다섯 시에 내려가 있는 걸 봤고, 여기를 마인으로 막아놨으면 한번 나갈만 하거든요, 지금. 아비터가 갓 나온 거라서
그쵸? 마나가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열두 시 쪽으로 쭉 뻗으면서 센터 잡고 나가도 토스가 억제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당장은 계속 벌처만 돌려주고 있어요. 고고 선수.
네. 일단 시즈 모드 풀었습니다. 지금 이거 그냥 센터 쭉 나가서, 네.
자, 그래도 템, 템플러.
센터 쭉 나가서 센터 멀티 먹으면 지금 할 게 없거든요, 토스 입장에서.
네. 아, probe 소수 잡히고요. 옮기는 probe. 자, templar가 너무 노출돼 있는데 다행히 여섯 시를 노립니다. vulture.
근데 테란도 이제 vulture 적당히 소모해야 돼요.
네. 아, 그래도 테란 병력 많아요.
한번 가고 싶, 저 지금 인구수가 거의 똑같거든요.
아, 그리고 요 앞마당 앞에 요 마인 제거해줘야죠. 네.
어쨌든 토스가 지금 타스타틴을 먹었기 때문에 시간을 주면 또 토스는 또 금방 살아날만 합니다.
어떤 거죠? 그렇습니다.
토스도 지금 세 번째 아비터 찍어야 돼요.
자, 테란 센터 쪽 일단 진출했고요. 토스 병력이 그때 조금, 자, Vessel? 아, Vessel을 못 탔습니다. 이엠피 마나는 있고. 자, 들어갑니까?
테란 뒤에 병력이 많은데 좀 땡겨줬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은 한 방.
아니, 스톰은 왜 안 쓰죠?
그쵸, 스톰 많은데, 스톰 많은데. 자, 탱크에 스톰!
아, 이게
아, 스톰 잘 들어갔네요. 자, 스톰 더 있거든요?
테란이 지금 병력이 뒤에 되게 많은데 한 번에 끌고 나오지 않았어요.
네. 스톰 추가 스톰 있습니다. Templar. 아!
오,
두 방 있거든요? 두 방. 스톰 두 방.
각수형한테 안 보일 수도 있죠.
<laughs> 자, 그래도 아래쪽 탱크도. 아, 와, 마인. 자, 그래도 호타.
토스가 근데 지금 아비터를 안 찍고 있거든요. 추가 아비터를.
네. 어, 그러네요.
이렇게 계속 소모하면,
아비터가, 아비터가 없죠?
그쵸, 이게 지금 소모는 굉장히 잘했는데 이 후속 아비터가 없어서
네.
이 다음에는 이게 테란을 억제하기가 어려울 거거든요. 테란 이 업이 됐고 벌써.
네, 업그레이드는 이업, 토스는 공이 방이업, 토스도 공이업.
네.
아,
이 토스가 아직 공사업은 안 찍었어요.
네. 네시 멀티를 테란이 가져갑니다.
저 대시 짓고 센터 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오, 마인 대박.
네. 아비터 이제 찍었고요. Stargate를 하나 더 늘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본진에 probe가 너무 많습니다. 이거 진작에 옮겨줬어야 되는 probe인데 한 부대 이상이 놀고 있죠?
어, 템플러도.
아, Templar 마나 있는데, 자, 한 번은 쐈어요.
아이고야.
아, Templar 세 마리를 잃었네요.
이게 아비터가 없는 상황에서 그나마 힘을 보여줄 수 있는 게 템플러인데
네.
템플러도 죽어버렸고,
입니다. 아비터는 나오려면 이제 한참 남았어요.
저 이게 토스가 리콜까지 바라보기엔 되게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아, 요 네시 멀티 발견만 하면은 지금 dragoon이 소수라도 가서 때려줄 텐데 모르고 있어요.
어, 테란 병력도 잘 찍었습니다. 어, 근데 인구수가 지금 토스가 엄- 엄청 많긴 하거든요.
네. 네.
테란도 막 함부로 나가, 막 나가면 안 됩니다.
네. 토스가 왜 이렇게 많죠? 자, dragoon 많고요. 아, 발견했네요. 네시 멀티는. 곳곳에 이제 병력이 좀 흩어져 있습니다. 토스는 근데. 다섯 시도 조금 있고.
테란도 결국, 테란도 자리를 잡은 다음에 멀티를 가져가야 되거든요. 이게 넷이든 센터 멀티든,
네.
이게 지금 테란도 본진이랑 마당이 말라서 멀티가 하나예요.
어, 근데 이렇게 그냥 싸운다고요? 토스가 병력이 한꺼번에 붙지를 못했는데. 자, 일단 갑니다. 마나, templar, templar. 어, 순식간에 그래도 또 줄었고요, 병력.
이것도 토스가 소모는 되게 잘하는데 이게
네. 아비터.
probe가 진- 진짜 많은가 보네요.
Probe 또 앞마당 쪽에도 한 부대 있습니다.
어, 아니 여섯 시에
네, probe가 많네요. 굉장히 많네요, probe가.
여섯 시에 가스 좀 캐지. 가스, 마- 가스 없는데.
그러게요. 여섯 시 가스를 안 캐고 있습니다. 자, 다섯 시 쪽.
토스는 이렇게, 네.
네.
이렇- 이렇게 시간 끌면서 좀 열한 열한 시 쪽도 먹을 준비를 계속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열한 시는 지금 전혀, probe가 전혀 지금 열한 시 쪽으로 갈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이 타이밍에 dragoon 여기서 또 잡히면,
네, 어, 근데 이제 에스씨브이 옮기는 거 봤거든요. 요 네 시 멀티. 자, 스테이시스가 한 방이 있습니다. 아, templar.
vessel도 이엠피
오, 아비터가 용감하게 vessel을 때려주고 있는데 이엠피 맞거든요. 병력도 많습니다.
결국,
근데 병력이 많은 것보다 probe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인구수가.
네, 한, 한 팔십 마리 되는 것 같은데?
네, probe가 아직도 앞마당에 놀고 있는데 지금 붙어있는 probe가 굉장히 많거든요. 멀티마다.
그쵸, 지금 이게 아홉 시도 거의 두 부대 붙어 있는 것 같고,
네. 앞마당 probe를 일을 시키던 뭘 하던 해야 됩니다. 인구수만 차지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병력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 토스도 지금 아비터 마나 백오십 모였거든요? 요거 잘 써서
네.
자원줄에 한번 타격 입히면 쉽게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가나요?
일단 이 인구수는 돌이킬 수 없어지긴 했거든요.
자, 거의 이백이에요. 신각수 선수.
이게 막을 수 있는, 막을 수 있는 인구수가 아니어서.
아, 요, 지금 테란이 딱 병력이 별로 없을 때 토스가 잘 들어가, 다, 잘 들어갔습니다.
그쵸.
자, 탱크 잘 소모해줬고요. 자, 이제는 계속 보내죠.
그쵸. 그쵸. 이제 어택땅만 지금 된 상황이고,
계속 보냅니다. 아, 테란 인구수가 살짝 비어있을 때 토스가 잘 노리고 들어왔어요, 타이밍.
토스가 <clears throat> 소모를 많이 했을 때 테란도 그 잔여 병력을 가지고 센터 멀티를 먹었으면 어땠을까 싶거든요.
네. 음, 네 시 말고.
네, 일단 센터 멀티 먹고 나면, 라인을 긋고 나면 다른 데 먹긴 수월해지거든요.
아, 네. 네, 지지. 어.